어머니들 춤출 때는 약간 손 이렇게 하고 하잖아. 채채채채.
아, 귀여워.
이, 이까지 내려간다 얘가. 우리 엄마, 우리 엄마는 거의 뭐 배꼽으로 노래 불러요. 엄마 거의 이까지 내린다니까 진짜. 여기 단전에 마이크를 대고 노래 부른다고. 옆구리에 아가미가 있는 줄 알았어. 여기 이쪽에. 보다리야 뭐야.
아이, 짜증.
예전에 나 에어로빅 다녔었거든. 그때 스물두 살 땐가 친구가 갑자기 재미삼아 에어로빅 다녀볼래 이런 거야. 살이 있는 대로 빠진다는 거야. 가서 한 시간만 하면 땀이 죽죽 난다면서. 갔어. 갔는데 거기는요, 뭐 신입이라도 뭐 인사하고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그냥 자기들끼리만 하고 있어. 중요한 거는 춤이랑 박자랑 하나도 안 맞아요. 그때 내가 처음에 가서 배운 노래가 이거였거든. 채연이 둘이서. 약간 이 템포가 있잖아. 이런 템포가. 근데 이런 거 다 무시해. 어떻게 하냐면 하! 하! 자! 차! 하! 차! 아줌마들 막 심취해 있어. 자기들끼리 난리 났어. 뒤에는 또 어떤 아저씨 링귀걸이 짜매고 혼자 다리 찢고 있어. 아저씨 한번 쳐다보고 하! 대각선 아저씨 또 링귀걸이 하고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. 앞에서 다른 수업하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다리 찢고 있어. 요게 좀 적응될라 하잖아. 약간 좀 따라 할만해. 나나나 이러고 있으면 갑자기 렉시 애송이 일조 이조 갑시다. 갑자기 또 시작해. <laughs> 우리는 또 이러다가 뭔데 뭔데 또 아저씨는 또 이러고 있어. 뒤에 어떤 아줌마는 이러고 있어. 우리 누구를 따라해야 될지 모르잖아. 심지어 강사를 따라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. 전부 다 다른 춤 추고 있어. 가서 그냥 알아서 해야 돼요. 그냥 보고 알아서 따라해야 돼. 절대 개인 교습 해주지 않아. 항상 그리고 안무를 계속 돌렸어요. 근데 신기한 게 한 시간 하잖아? 땀이 비오듯 팬티까지 다 젖어있어. 내가 뭘 했는지 모르지만 땀은 났어. 진짜 그 에어로빅 선생님 있잖아요. 여기 무슨 그 마이크 차고 무슨 말하는 말도 한 개도 못 알아듣겠어. 야, 이조 이조 제가 야! 니좀 마음에 들었어! 어. 그 이상한 나무 짝짝짝 치는 거 있잖아. 막 치면서 하! 차! 잡았지 잡았지 더 잡았지 수 있어! 하지만 중심을 지키는 링귀걸이 아저씨. 이것만 해요. 이것만 가랭이만 있는 대로 찢고 집에 간다니까? 근데 신기하게도 한 시간 동안 가랭이만 찢어대던 아저씨도 땀으로 다 젖어있어. 어허. 예.